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귀성행렬이 시작됐는데요. 추석 연휴의 시작인 내일 아침에 나가신다면 짙은 안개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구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수도권과 충청 지역으로는 오전까지 미세먼지 지수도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으니 호흡기 질환 걸리신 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낮에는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그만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진다는 거니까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에는 올해 가장 큰 보름달을 볼 수 있겠는데요. 하늘도 쾌청해서 환하게 빛나겠습니다. 한 해 소원 빌어보시면 좋겠고요. 연휴 내내 대체로 맑은 하늘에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토요일 오후부터 월요일 오전 사이에는 남해와 동해상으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배편 이용하시는 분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남부 일부 지방으로 가끔 구름 많은 모습이고요. 오늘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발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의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서울 17도에서 29도, 대전 16도에서 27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오후에는 전국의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속초 24도, 울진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침에는 내륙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광주 18도에서 27도, 대구 16도에서 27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 10월부터는 낮더위도 물러가겠습니다. 한편 목요일에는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풍성하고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